오늘 설명할 게임은 요람에서 무덤까지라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예, 블룸 게임에서 나왔고요. 어, 협찬을 받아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카드 게임인데 상당히 쉽고 재밌습니다. 오늘 친구들이랑 해봤는데 인원 상관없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구성물은 이제 뭐 이 카드가 다고요. 어, 카드에는 이렇게 특수 카드가 네 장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장도 이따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나머지는 이제 숫자로 되어 있는데 일부터 구까지 여섯 장씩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카드를 이렇게 섞으셔 가지고 더미를 만들어 주시고 모든 플레이어가 각자 여섯 장씩의 카드를 받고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여섯, 여섯 장씩 카드를 받으시면 각자 플레이어는 이제 나이를 만드셔야 됩니다. 그 여섯 장을 보시고 숫자 두 개를 조합을 해서 이렇게 일의 자리와 십의 자리가 있는 이렇게 숫자를 조합해서 자기 앞에 이렇게 공개로 놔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 명에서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세 개의 십의 자리의 수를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상대방이 나이가 이제 높아질수록 어, 높아지게 해야 하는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어, 최대한 나는 나이가 어려야 되고 이제 상대방은 최대한 나이를 먹게 공격을 하는 이런 방식의 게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처음에 시작하는 나이를 적게 하는 게 좋겠죠. 근데 처음에 카드를 받았을 때 이제 그 여섯 장이 다 특수 카드다, 아니면 숫자 카드가 한 장만 있고 다섯 장이 모두 특수 카드다, 이럴 경우에는 이제 모든 플레이어한테 그 카드를 보여주시고 다시 버리는 더미에 버리시고 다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소 숫자 카드가 두 장 이상 내가 갖고 있는 상태여야만 이제 세팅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걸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 인에서 오 인까지 가능한 게임인데 이 게임은 이제 뭐 오 인까지 되기 때문에 인원이 적으면 조금 재미가 떨어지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제가 삼 인 게임도 해보고 이 인 게임도 해봤는데 어, 이 인 게임도 괜찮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인원 수를 그렇게 타지 않는 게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자 여섯 장에서 두 장으로 이렇게 일의 자리, 십의 자리에 이제 수를 만드셨으면 나머지 네 장씩을 이제 손에 갖고 있는 상태로 시작을 하시게 되실 겁니다. 그럼 이제 뭐 특수카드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오랑 육이랑 영이랑 구에 이제 이런 숫자를 갖고 있다고 보겠습니다. 자, 이제 내가 선이라고 하고 선인 사람부터 이제 카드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행동은 세 가지 중에 하나인데요. 첫 번째로는 상대방, 내 왼쪽이나 오른쪽에 있는 상대방에게 내 숫자 카드를 배치하는 겁니다. 그래서 공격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행동으로는 공격을 하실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이제 특수 카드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의 특수 카드가 있는데 이 중에 하나의 특수 카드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마지막 행동으로는 이제 내 숫자를 변경하는 겁니다. 내가 상대방을 공격하기 싫거나 특수카드를 사용하기 싫거나 그럴 경우에, 아니면 공격하고 싶어도 공격할 카드가 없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때는 이제 내 숫자에 변화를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럼 하나씩 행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공격하기입니다. 공격하기는 이제 내 왼쪽이나 오른쪽에 있는 플레이어를 공격하게 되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네 장의 숫자 카드 중에 어, 상대방의 십의 자리든 일의 자리든 딱 일이 높은 카드를 배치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십의 자리에 놔도 되고요. 일의 자리에 놔도 됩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카드 조합이 오육구영입니다. 오육구영이면 지금 상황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이와 육이고 여기는 이와 팔입니다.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여기 팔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 일의 자리에 이제 일 차이가 높은 카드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 왼쪽이나 오른쪽에 이렇게 일에 일이 딱 일이 높아야 됩니다. 일이 높은 카드를 써서 배치를 해주는 게 첫 번째 액션입니다. 항상 액션이 끝났으면 다시 네 장을 보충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사람이 또 하겠죠. 자, 두 번째 액션, 이제 특수카드 액션인데 총 네 가지의 특수카드가 있어요. 일단 이 첫 번째 액션은 뭐냐면, 이 카드를 내가 쓰게 되면 어, 뭐 이 사람이나 이 사람, 내가 사용하고 싶은 사람한테 사용을 하게 되면 이 사람은 즉시 이 더미에서 카드를 이렇게 꺼냅니다. 자, 카드를 꺼내서 십의 자리를 무조건 덮어줘야 합니다. 일의 자리가 아니고요. 무조건 십의 자리를 덮습니다. 이 사람은 갑자기 이십육에서 구십육 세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게임 종료 조건이 발동하게 되는데, 그건 조금 이따가 마지막에 설명을 드리고, 일단 특수카드. 그래서 이 특수카드는 십의 자리에 더미 제일 상단에서 카드 하나를 뽑아서 이렇게 강제적으로 놓게 한다. 이게 첫 번째 기능이고요. 자, 이 기능은 내가 지정한 상대는 일의 자리와 십의 자리의 숫자가 서로 변경이 됩니다. 그럼 얘는 이십구 세였는데 갑자기 구십이 세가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일과 십의 자리를 변경을 한다. 그리고 이 특수카드들은 자신에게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특수카드는 기본적으로 나한테 쓸 수도 있고 상대방들한테도 쓸 수 있다.
자, 그리고 이 영자는 어, 아무데나 내려놓을 수는 없고요. 이것도 특수카드고요. 숫자지만 구를 덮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나한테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른 사람한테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 특수카드만 나한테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구십육 세였어요. 그러면 되게 위험한 상황인데 이렇게 구자를 덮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나는 갑자기 육 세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영은 구만 덮을 수 있는 특수카드고 나한테만 사용할 수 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X카드는 누군가가 나를 공격하거나 뭐 어떤 사람이 특수카드를 쓸 때 멈춰라고 하면서 내 턴이 아니더라도 사용할 수 있는 유일한 카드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날 공격하거나 누군가 이제 어떤 거를 사용하려고 할 때 이걸 쓰게 되면 그 사람의 특수카드는 즉시 버려지고 저도 이렇게 즉시 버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공격을 당하거나 상대방을 방해할 때 이제 쓸 수 있는 유용한 카드가 되겠습니다. 이게 특수카드 사용하기 액션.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내가 특수카드도 사용할 게 없고 아니면 상대방을 공격할 카드도 없다. 이런 경우에는 내 카드에 무조건 꼭 하나의 숫자를 놔야 합니다. 근데 현재 이 숫자보다 무조건 높아져야 되고요. 일 높을 필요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십삼이면은 이 팔을 놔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십팔이 되니까요. 근데 그런 경우가 있어요. 지금 십팔인데 어떤 카드를 놔도 이 현재 숫자보다 어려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카드가 뭐 네 장이 있는데 어떤 숫자를 써도 이 십팔보다 낮아지는 경우에는 이 카드 한 장을 뒷면으로 해서 덮을 수가 있습니다. 덮고 싶은 곳은 뭐 내가 정할 수 있겠죠. 당연히 일의 자리에 덮어야겠죠. 그래서 이 뒷면은 다 구의 숫자가 돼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내가 내 나이를 올릴 수 없는 경우에 그러면은 이렇게 뒷면으로 이렇게 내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게임이, 어, 카드 한 장 쓰고 보충받고 또 카드 한 장 쓰고 보충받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게임을 하다가 어떤 사람이 이제 나이가 구십 세가 넘은 사람이 있었어요. 이제 내 턴이 왔을 때 이제 누군가에게 공격을 받았겠죠. 이렇게 구십 세 이상이 된 상황이다. 그러면은 내 턴을 하기 전에 해야 될 행동이 있습니다. 이 첫 번째 카드, 여기서 카드 한 장을 뽑아서, 어, 지금 이 구십팔 세인데 더해서 백이 넘어가면 즉시 라운드가 종료됩니다. 그리고 이제 벌점 계산에 들어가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십구 세가 돼서, 어, 종료가 안 돼요. 이럴 경우에는 이렇게 카드를 버리시고 일반적인 내 턴을 하듯이 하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내가 구십 세가 넘은 상황에서 이제 종료 조건을 발동시켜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때 요 카드를 이렇게 뽑았어요. 이제 아, 구십일 세 이상이에요. 구십일 세 이상일 때 이렇게 딱 뽑았죠. 근데 지금 백 세가 됐죠. 이걸 뽑음으로써 합의. 그렇게 되면 즉시 라운드가 끝나고 모든 사람은 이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나이가 무조건 벌점의 나이가 됩니다. 이 사람은 육 점이 되겠고 이 사람은 팔십이 점이 되겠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백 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게임이 끝나는 조건은 누군가가 구십일 이상이 돼 있을 때 카드를 뽑아서 백 세가 넘어간다. 그럼 즉시 끝난다. 그 상황이 안 되면 그 카드를 버리고 그냥 일반 턴을 진행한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벌점을 모두 기록을 하시고 다시 이 라운드를 시작하게 됩니다. 똑같은 방식으로요. 그래서 총 삼 라운드를 해서 벌점이 가장 낮은 사람이 이기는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